여니티비의 연희와 연희와 마리오예요.
오이 오이
오늘은 연희와 마리오가 하나 둘 셋 빠바 이, 이 고양이와 밍코 색깔 집을 가지고 한번 놀아볼 건데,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고고고 연예팀 이 유튜브 배달 해주세요.
고고고! 유튜브 배달은 언제 오지? 유튜브 배달 한번 해주세요. 구독과 그럼
지금 꼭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일단 나가는 누야 위 너네 집 밑쟁기
여늬티비 친구 친구들, 오늘은 얘네들을 한번 소개해볼 거예요. 얘가 소리가 나거든요. 잘 들어봐요.
주사 맞았으니까 금방 낫겠지?
이 부분을 누르면 소리가 나요. 자, 잠시만요.
또 이것도
짜잔! 주사기와 양치질 하는 걸 준비했고요.
삼촌 도원이는 마이온이 어떻게 됐어요?
짜잔! 집 안을 보여드릴게요. 삐약이가 여기 서 있습니다. 삐약이.
한번
아, 이 은색 부분을 비비면 소리가 나요.
와
나 병원에 데려가줘.
뭐야? 왜 소리가 났나? 왜 소리가 났나?
잘 들어봐요.
왜 소리가 났나?
마리오도 쉿! 비벼. 짜잔! 이런 소리가 나거든요? 자, 친구들 이것만 보여주면 아쉬우니까 또 상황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마이온이 어떻게 됐을까요?
가가가! 레디 액션. 여늬티비 친구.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옛날에 어느 마을에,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어떤 고양이와 어떤 집에 들어가 있는 삐약이라는 친구가 살고 있어요. 그 고양이의 이름은 바로바로 미키였습니다.
미케!
삐약이가 나와서 말했어요. 에잉, 뭔가 아파. 예방접종을 맞아야 하는 거 아니야? 주사. 그치, 미키?
내가 예, 내가 예방독사.
주사 맞았으니까 금방 낫겠지?
예방접종 해볼래, 나도.
나도 해볼래.
나 먼저 해봐.
응?
주사 맞겠습니다. 딴딴 따라란 딴딴 따라란 따다도.
미켓은 주사도 잘 맞아.
끝났어. 안 아파요. 밴드 꼭. 밴드를 붙여주면 끝. 삐약이도 주사. 으아, 괜찮아요. 밴드를 붙여줄게요. 촉.
에이, 집에 들어왔으니까 꼭 샤워를 해야 돼.
어,
친구들도. 어, 너무 좋다. 삐약삐약.
뼈, 뼈.
미키, 너도 샤워해. 꼬리 씻어.
알았어. 나는 민가부터 하고 부지직, 부지직, 부지직,
나 병원에 데려가줘.
부지직, 부지.
부지직, 부지직.
아, 나도 갑자기 배가 아파. 빨리 나가. 똥. 아, 먹었던 게 왜 그대로 나오지? 그러니까 쉽지도 않았으니까 그러죠. 한편 미키는 샤워해야지. 미키가 샤워를 했대요. 미키야, 우리 산책 나가자. 어때?
아빠, 아빠, 아빠.
내려. 미키야, 우리 산책 나갈까? 산책 나갈까? 좋아. 미키, 미키. 삐약삐약. 한편 어, 밖에는 햇살이 쨍쨍하다니까. 역시 그렇지, 미키야? 아, 그래 그래. 음, 행복한 날씨야. 그런데 네 입에서 이상한 난다, 미키야.
나는 한숨 자고 올래.
응? 나, 나 삐약이도. 그래? 우리 그럼 양치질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됐어.
난 양치해야지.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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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옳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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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대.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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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옳대 옳대 옳대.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미키와 삐약이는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안녕 얘들아, 다음에 만나. 친구들, 친구들도 양치를 이렇게 치약 짜서 치카치카 잘해야 돼요. 씻기도 잘하고 예방접종도 꼭 맞고. 그럼 안녕. 여늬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계속 계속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친구들, 제가 말했듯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진짜 조심해야 돼요. 그럼 안녕. 삐약삐약.
주사 맞았으니까.
안녕.